제가 안 하면 다 안 해도 되는 거야. 십일 번만 한번 봅시다. 아, 야, x가 영보다 크대. 자, 그림 그려야죠? 어딘가 일을 통과하고, 원래 이런 그래프인데, x가 영보다 크다만 그리니 이것만 그려진다. 그렇죠? y는 이는 여기 있지 않아요? y는 오는 한 이 정도 있지 않을까요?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두 직선 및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. 아, y축. 이거, 이거네, 이거. 이걸 에스 원. 함수 에프엑스의 역함수와, 그렇죠? 아, 에프엑스의 역함수면, 아, y는 x를 그려요? 자, 이거 일 넣으면 이예요. 여기 일이에요. 일, 일을 통과하니까 여기를 통과하네. 자, 그려볼까요? 얘가 일로 와요. 여기 어디? 영, 이, 제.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여기다 이는 몇 나와요? 오 나오죠? 그 요점의 좌표가 이, 오야. 아, 선생님 뭐 기가 막히게 그리지 않았어요? 이, 오. 요점의 좌표는 뭐고? 그러면 이거 역함수 하잖아요? 그 얘도, 얘도 이렇게 대칭이 돼야 안 돼? 네, 대칭이 일로 되네요. 일로 돼서 이게 몇이에요? 어머, 어머, 잘못 그렸다. 여기가 아니지. 여기서 출발이지. 역함수. 새끼들이, 뭐 선생님이 틀린데도 가만히 있어. 이게 일로잖아. 너네 뭘 통과한다고? 이, 일 통과하고 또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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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하면, 오, 이. 어딘가 여기 오, 이. 이걸 통과해서 노란색으로 그래요? 아, 쉣. 그러면 저도 봐봐. 어. 이 그래프 및 y는 일, y는 이, y축. y는 일은 이거 아니에요? y는 이 이거 아니에요? 그 다음에 y축 이거 아니에요? 이거, 이거? 근데 그게, 그게 원래 대칭하지 않은 식에서는 이거예요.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. 이게 대칭된 거예요. 이 빨간색이 대칭이 돼서 이렇게 될 거 아니냐, 이런 소리예요. 이해해? 그 두 넓이를 더하라. 그러면 이 넓이랑 이 넓이 더하라 소리예요. 지금 이거, 이거 둘 더하라. 이게 빨간색. 이거 더하라 소리예요.
이 간가? 너 모르지?
저 위에는 왜
뭐, 새끼야?
저
위에 뭐?
빨간색.
이거? 이거? 이거 더한 거야, 임마. 여기까지 더한 거라고. 그러니까 이런 도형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이런 도형, 이런 도형, 이런 도형을 구하라는 거야. 한마디로. 뭐? 그 뭐, 이, 오, 십에서 일, 이, 이를 빼는 거죠? 몇이에요? 이거 답이에요. 그러니까 선생님은 그림을 잘 그려. 여러분들은 후죠. 그 차이야. 뭐 없어. 니랑 나랑 차이가 그거야. 선생님 그림. 아, 거의 뭐 미대생처럼 그리지 않습니까? 아, 이 새끼들 인정을 안 하네. 야.